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한국 야구계를 뒤흔든 충격적인 장면, 바로 드래프트 트라이아웃 현장에서 모두의 시선을 사로잡은 두 인물, 선성권과 강동훈의 이야기를 전해드리겠습니다. 단순한 소개가 아니라 그들이 왜 이 무대에 서게 되었는지, 그리고 그 의미가 무엇인지 깊이 파고들겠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팔 일 경기도 고양에 위치한 국가대표 야구 훈련장 케이비오 신인 드래프트 트라이아웃이 열리던 그날 총 열다섯 명의 선수가 모였습니다. 이곳은 단 하루, 단 한 번의 기회만 허락되는 냉정한 무대입니다. 엘리트 시스템을 거치지 않은 선수들에게는 마치 좁디 좁은 문 같은 자리였죠. 그런데 그 명단 속 너무도 익숙한 두 이름이 등장했습니다. 바로 불꽃 투수라 불리던 선성권, 그리고 대만 무대와 독립리그를 거치며 자신을 증명해온 강동훈. 그 순간 현장은 술렁였습니다. 이 선수가 왜 여기에? 한 스카우터가 중얼거린 이 한마디는 곧 이 이야기의 출발점이 되었습니다. 방송에서 보던 얼굴이 정말로 프로 무대의 문을 두드리고 있었으니까요. 과연 이들이 단순히 방송 출신 선수일 뿐일까요? 아니면 진짜 실력으로 프로에 도전할 자격을 갖춘 걸까요? 여러분, 이 영상이 단순한 호기심을 채우기 위한 콘텐츠라고 생각하셨다면 오산입니다. 우리는 지금 한국 야구가 가진 가장 큰 질문과 마주하고 있습니다. 제도권 밖에서 성장한 선수들이 어떤 평가를 받을 수 있는지, 그리고 기회란 누구에게 주어지는 것인지, 냉정한 프로의 시험대 위에서 진짜 야구 인생을 보여줄 수 있는지가 바로 핵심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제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되고 앞으로 더 좋은 컨텐츠를 만들 수 있는 원동력이 됩니다. 꼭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본격적으로 두 선수의 발자취를 따라가 보겠습니다. 방송을 통해 주목받았지만 결코 거품이 아니었던 선성권, 그리고 엘리트에서 밀려났으나 스스로 길을 개척해 돌아온 강동훈. 그들이 걸어온 길은 달랐지만 결국 같은 자리, 트라이아웃이라는 냉정한 무대 앞에 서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지금부터 시작될 이야기는 단순히 두 개인의 도전이 아닙니다. 한국 야구가 놓쳐온 재능과 기회의 본질을 드러내는 이야기이자 제도와 편견을 정면으로 묻는 날카로운 질문입니다. 과연 이들의 등장, 그것은 단순한 이변이었을까요? 아니면 시대가 바뀌고 있다는 신호였을까요? 선성권. 그는 백구십칠 센티미터, 백십사 킬로그램의 거구를 가진 투수입니다. 신체 조건만 놓고 보면 당장 프로 스카우트들의 눈길을 사로잡을 만큼 압도적입니다. 그의 최고 구속은 무려 백오십 킬로미터에 육박합니다. 그러나 놀라운 점은 그가 한 번도 엘리트 야구 시스템에 속한 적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리틀 야구를 하다 중도에 그만두었고 이후 학교팀도 정식 스카우트도 전문 지도자도 없이 단지 동아리 활동으로 다시 야구공을 잡았습니다. 그의 야구는 오직 열정으로 유지되어 왔던 것입니다. 이 열정은 예능 프로그램 최강야구를 통해 처음 세상에 알려졌습니다. 비선출 출신임에도 불구하고 백사십 킬로미터대 강속구를 뿌리며 주목을 받았고 김성근 감독 아래에서 정식 선수들과 어깨를 나란히 하며 성장했습니다. 하지만 그 과정은 장점만 보여준 것이 아니었습니다. 방송은 그의 흔들림, 약점, 멘탈 기복까지도 가감없이 드러냈습니다. 프로 무대를 노리는 이에게 있어 치명적일 수도 있는 기록이 그대로 남은 것이지요. 반면 강동우는 또 다른 길을 걸었습니다. 한국의 전문대를 중퇴한 그는 대만 무대로 건너갔습니다. 우펑과기대에서 다시 야구에 매달리며 자신을 갈고 닦았고 이후 독립리그 화성코리오에 합류했습니다. 그는 독립무대에서 무려 타율 영 점 사에 달하는 성적을 기록하며 리그 타격왕에 올랐습니다. 이 기록은 단순한 반짝이 아니라 자신이 여전히 프로레벨에서 통할 수 있다는 확실한 증거였습니다. 그는 밀려난 패배자가 아니라 스스로 길을 개척해 증명한 전사였던 것입니다. 두 선수의 길은 너무도 달랐습니다. 한 명은 방송 무대에서, 또 한 명은 해외와 독립리그에서. 그러나 그들이 마주한 지금의 무대는 같았습니다. 바로 트라이아웃, 프로가 가장 냉정하게 선수를 평가하는 시험대. 그리고 바로 그곳에서 다시 질문이 던져졌습니다. 이 두 선수가 여기에 있는 게 이상한 일일까? 아니면 오히려 이런 선수들이 그동안 여기에 없었던 것이 이상한 걸까? 트라이아웃은 겉보기에는 제도 밖 선수들에게 기회를 주는 장으로 설명됩니다. 하지만 실제로는 단 하루, 단 몇 분의 짧은 기회 속에서 모든 것을 증명해야 하는 무대입니다. 투수는 고작 열 개의 불펜 피칭, 타자는 비피 혹은 짧은 실전 타격, 수비는 제한된 동작 몇 차례. 이런 환경에서 한 선수의 진짜 실력을 판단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애초에 보여줄 수 없는 조건 속에서 실패하도록 설계된 시험일까요? 현장에 있었던 스카우터들의 말은 냉정했습니다. 눈에 띄는 선수가 없다. 작년보다도 약하다. 가능성보다는 리스크가 커 보인다. 그 말은 결국 단 몇 초 만에 선수의 인생이 결정된다는 의미입니다. 가능성은 중요하지 않습니다. 오직 즉시 전력감, 당장 팀을 돕는 숫자와 능력만이 평가 기준이 됩니다. 여기서 우리는 다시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선성권과 강동훈 같은 선수는 애초에 이 무대에서 살아남을 수 없는 운명이었을까요? 아니면 제도 자체가 그들의 가능성을 보지 못하도록 설계된 것일까요? 이 물음은 단순히 두 선수를 향한 것이 아닙니다. 한국 야구 전체가 답해야 할 질문입니다. 왜냐하면 지금까지 우리는 단 한 가지 루트만을 정답이라 믿어왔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 믿음은 정말 유효한 것일까요?
선성권의 존재는 야구계가 외면했던 가능성을 상징합니다. 그는 단 한 번도 제도권의 선택을 받은 적이 없었지만 신체 능력과 구위는 이미 프로급에 근접해 있었습니다. 백사십오 킬로미터가 넘는 직구, 백구십칠 센티미터라는 희소한 프레임, 그리고 실전에서 입증된 너클 커브. 이런 조건은 그가 단순히 방송 출신이 아니라 오히려 너무 늦게 발견된 원석임을 보여줍니다. 그가 지금 트라이아웃에 서 있는 것은 결코 우연이 아니었습니다. 강동훈 역시 마찬가지입니다. 그는 엘리트 코스를 스스로 떠났습니다. 한국을 벗어나 대만이라는 낯선 무대에서 야구를 이어갔고 이후 독립리그에서 타율 사 할이라는 결과로 자신을 증명했습니다. 단순한 도망이 아니라 새로운 길을 개척한 선택이었죠. 그런 그가 지금 트라이아웃에 참가한 이유는 분명합니다. 그는 이미 실력으로 그리고 경험으로 이 무대에 있어야 할 자격을 입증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질문은 달라져야 합니다. 왜 이 선수가 여기에 있지? 가 아니라 왜 지금까지 이런 선수가 여기에 없었는가? 가고 힌도 엘리트 중심의 시선은 늘 제도 밖의 선수들을 이상하다고 여겨왔습니다. 그러나 시대는 변했습니다. 성적과 데이터, 이력보다도 성장 가능성과 다양성을 중시하는 흐름이 스포츠 전반에 퍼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다양한 루트를 인정해야 할 때입니다. 야구 역시 단 한 가지 길만이 정답이 아니라는 것을 받아들여야 합니다. 선성권은 한국 야구가 외면한 거인이었고 강동우는 배제된 경로 속에서도 실력을 입증한 전사였습니다. 이들이 지금 여기에 있는 이유는 단순합니다. 바로 이제는 한국 야구가 그들을 받아들여야 할 시점이기 때문입니다. 하지만 냉정한 현실은 또 다른 이야기를 던집니다. 트라이아웃은 단 한 번의 실수도 용납하지 않는 무대입니다. 실력보다도 운에 좌우될 수 있는 무대이기도 하죠. 그렇다면 만약 그들이 이 자리에서 실패한다면 모든 것이 끝나는 것일까요? 우리는 이미 사례를 알고 있습니다. 트라이아웃에서 지명받지 못했지만 다시 돌아와 프로 유니폼을 입은 선수들 말입니다. 가장 대표적인 사례가 바로 한화 이글스에 입단한 한 선수입니다. 그는 트라이아웃에서 탈락했지만 독립리그 연천 미라클에서 꾸준히 활약을 이어가며 실력을 입증했고 결국 드래프트에서 다시 기회를 잡아 정식 케이비오 선수가 되었습니다. 이처럼 트라이아웃은 끝이 아닐 수 있습니다. 오히려 다른 문을 향한 시작일 수 있습니다. 그 문은 독립리그일 수도 혹은 해외 무대일 수도 있습니다. 실제로 강동우는 이미 그 길을 걸어왔습니다.
대만에서, 독립리그에서 그는 새로운 무대를 만들어냈습니다. 선성권 또한 방송이라는 특수한 무대에서 시작했지만 결국 실전 경험을 통해 자신을 다듬어 왔습니다. 이 둘의 공통점은 분명합니다. 한 번의 실패로 자신을 정의하지 않았다는 것. 그들은 포기하지 않았고 자신만의 무대를 찾아 끝내 도전했습니다. 이 사실이야말로 우리가 놓쳐서는 안 되는 메시지입니다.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길의 시작일 수 있다는 메시지 말입니다. 트라이아웃 현장에서의 장면은 더욱 극적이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십팔 일 다시 경기도 고양 국가대표 훈련장. 햇빛은 날카로웠고 바람조차 느껴지지 않는 날, 선수들은 숨죽인 채 몸을 풀고 있었습니다. 그 중에서도 시선을 집중시킨 이는 선성권이었습니다. 연천 미라클 유니폼을 입고 나타난 그는 압도적인 체격과 넓은 어깨로 단숨에 주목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스카우터들의 눈빛은 기대라기보다는 차가운 관찰에 가까웠습니다. 방송에서 본 선수라는 속삭임이 오갔지만 그에게 중요한 건 단 한 번의 투구로 모든 것을 증명하는 순간뿐이었습니다. 첫 번째 투구, 묵직하게 포수 미트에 꽂히는 직구. 두 번째 투구는 힘이 실렸지만 제구가 흔들렸습니다. 이어 던진 너클 커브는 완성도가 부족했습니다. 기술은 아직 미완성이었고 구위는 들쭉날쭉했습니다. 그러나 분명 그 속엔 잠재력과 기다림이 느껴졌습니다. 아직 다듬어야 하지만 뭔가 특별하다라는 인상을 주기에 충분했던 것입니다. 반대로 강동훈의 등장은 조용했습니다. 그는 담담하게 타석에 들어섰습니다. 준비 동작은 단순했고 스윙은 군더더기 없이 깔끔했습니다. 투수가 던진 공을 놓치지 않고 정확히 맞춰냈고 단 한 번의 헛스윙도 없었습니다. 기록지에는 컨택 능력 양호라는 짧은 메모만 적혔습니다. 그러나 현장에서 지켜본 이들은 달랐습니다. 저 선수는 진짜 야구를 알고 있다. 팬들이라면 그렇게 느낄 만한 순간이었습니다. 이날 현장에서 드러난 것은 단순한 기록이 아니었습니다. 바로 두 선수가 가진 진짜 야구의 결. 선성권의 투구에는 미완의 거칠음 속에서 다듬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있었고, 강동훈의 타격에는 오랜 경험에서 나온 묵직한 안정감이 있었습니다. 숫자만으로는 평가할 수 없는 무언가. 바로 그것이 이들이 존재하는 이유였습니다. 그들의 등장만으로도 이야기는 이미 시작되고 있었습니다. 이 선수가 왜 여기에 있지? 라는 질문은 더 이상 단순한 의문이 아니었습니다. 오히려 한국 야구가 변화하고 있다는 증거였습니다. 엘리트 시스템만이 유일한 길이었던 과거와 달리 이제는 다양한 배경을 가진 선수들이 문을 두드리기 시작했습니다.
여기서 중요한 사실은 선성권과 강동훈의 등장이 결코 예외가 아니라는 점입니다. 그들은 야구계가 오랫동안 외면해온 목소리를 대변합니다. 제도권에서 밀려났던 이들, 다른 길을 택했던 이들, 모두가 언젠가 이 무대에 설 수 있어야 한다는 가능성을 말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그렇다면 우리는 이제 질문을 바꿔야 하지 않을까요? 왜 여기에 있는가가 아니라 왜 이제야 여기에 왔는가? 로. 이 질문 속에야말로 한국 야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이 담겨 있습니다. 트라이아웃이 던지는 또 하나의 질문은 바로 실패의 의미입니다. 단 하루, 단 몇 분 안에 모든 것을 평가받는 무대에서 살아남지 못한다면 그것은 곧 실패일까요? 아니면 또 다른 시작일까요? 한국 야구에는 이미 사례가 존재합니다. 트라이아웃에서 지명받지 못했지만 결국 프로 무대에 다시 돌아온 선수들. 가장 대표적인 인물이 한화 이글스에 입단한 한 선수였습니다. 그는 트라이아웃에서 탈락했으나 독립리그 연천 미라클에서 끊임없이 기회를 잡으며 실력을 입증했습니다. 꾸준히 경기에 나서고 기록을 쌓은 끝에 결국 다시 드래프트 무대에 섰고 지금은 정식 케이비오 선수로 일군 무대를 누비고 있습니다. 이 사실은 트라이아웃이 끝이 아님을, 때로는 또 다른 문을 열 수 있는 시작점임을 보여줍니다. 강동훈의 길은 바로 그런 예시였습니다. 그는 한국에서 전문대를 중퇴한 후 대만으로 향했습니다. 누구도 주목하지 않았던 선택이었지만 그는 낯선 땅에서 야구를 붙잡았고 독립리그로 돌아와 리그 타격왕이라는 성적으로 자신을 증명했습니다. 누가 보지 않아도, 누가 인정하지 않아도 그는 끝까지 자신의 길을 걸어냈습니다. 선성권 역시 마찬가지였습니다. 예능 프로그램이라는 특별한 무대를 통해 이름을 알렸지만 그 이후에도 그는 묵묵히 실전에서 자신을 갈고 닦았습니다. 단순히 보여주기 위한 선수가 아니라 기록으로 남는 선수가 되기 위해 노력했습니다. 이 점에서 그는 한 번의 실패로 자신을 정의하지 않았습니다. 이 두 선수의 공통점은 바로 포기하지 않는 태도였습니다. 한 번의 벽에 막혀 멈추는 대신 다른 길을 찾고 자신을 증명해 왔습니다. 그렇다면 우리는 묻지 않을 수 없습니다. 트라이아웃에서 지명받지 못한 선수를 실패자라고 불러야 할까요? 아니면 끝까지 길을 찾는 이들이야말로 진짜 야구인이라고 불러야 할까요? 사실 야구라는 스포츠의 본질은 성장에 있습니다. 기록은 현재를 보여주지만 성장은 미래를 예고합니다. 선성권은 거대한 원석입니다. 제구와 멘탈의 기복은 약점이지만 이는 훈련을 통해 충분히 개선될 수 있습니다.
강동우는 다양한 경험을 통해 견고해진 선수입니다. 해외의 낯선 무대에서도 버텨냈고 독립리그의 냉혹한 경쟁 속에서도 결과를 만들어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들의 발전 가능성은 오히려 더 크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기존 시스템에서 자란 선수들과는 다른 방식으로 성장해왔기에 프로 안에서 새로운 방식으로 더 크게 도약할 수 있는 여지가 있습니다. 바로 이 점이 트라이아웃이 던지는 진짜 메시지입니다. 지금 무엇을 보여줄 수 있는가가 아니라 앞으로 무엇을 보여줄 수 있는가로 관점을 바꿔야 한다는 메시지 말입니다. 야구는 늘 숫자의 스포츠라고 불립니다. 타율, 방어율, 구속, 출루율, 모든 것이 수치로 평가되고 그 수치가 선수의 가치를 결정짓는 듯 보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종종 잊습니다. 야구는 기록의 스포츠인 동시에 기억의 스포츠라는 사실을. 팬들의 마음속에 남는 건 단순한 숫자가 아니라 그 선수가 보여준 성장, 도전, 그리고 끝내 포기하지 않았던 이야기들입니다. 선성권은 학창시절 야구부가 아닌 동아리에서 야구를 시작했습니다. 엘리트의 선택을 받지 못한 그는 늘 제도 밖의 선수였습니다. 그러나 그는 끝내 그 벽을 뚫고 트라이아웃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것 자체가 이미 변화의 신호였습니다. 강동우는 제도 밖으로 밀려났지만 대만 무대와 독립리그에서 자신을 증명하며 돌아왔습니다. 타율 사 할이라는 숫자는 우연이 아니라 땀과 도전의 결과였고 그가 여기 있어야 할 충분한 이유였습니다. 이 두 선수의 도전은 단순히 개인의 이야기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한국 야구 전체에 던지는 메시지입니다. 지금까지 우리는 오직 정상적인 루트, 엘리트 코스만을 정답이라 여겨왔습니다. 그러나 과연 그 길만이 정답일까요? 야구계 바깥에서 자라고 있는 수많은 가능성들은 지금도 누군가의 눈에 띄지 못한 채 사라지고 있지는 않을까요? 선성권과 강동우는 그 질문의 답을 보여줍니다. 다양한 길이 존재할 수 있다는 것. 실패는 끝이 아니라 새로운 시작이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진짜 야구인은 제도 속에 있느냐가 아니라 끝내 포기하지 않는 자라는 것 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팔월 경기도 고양의 햇볕 아래에서 던져진 공과 휘둘러진 배트는 단순한 기록 이상의 의미를 남겼습니다. 이 선수가 왜 여기에 있지? 라는 질문은 이제 바뀌어야 합니다. 이 선수가 여기에 있는 것이야말로 한국 야구가 변하고 있다는 증거가 아닐까? 라는 물음으로. 시청자 여러분, 이제 답은 우리에게 달려 있습니다. 당신은 이들의 등장을 단순한 이변이라 생각하십니까? 아니면 이제야 비로소 마땅히 있어야 할 자리가 열린 것이라 보십니까?
야구는 여전히 냉정합니다. 그러나 동시에 가능성의 스포츠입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따라온 두 선수의 이야기는 그 가능성이 결코 제도에 갇힐 수 없다는 것을 증명합니다. 그리고 그 가능성을 받아들이는 순간 한국 야구는 한 단계 더 성장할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을 남겨주세요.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았다면 좋아요와 구독으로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것이야말로 더 많은 숨겨진 이야기를 전할 수 있는 가장 큰 힘이 됩니다.